Hello everyone, this is Dave Teacher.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해 봅시다. 자, 동아 윤정미 삼 과입니다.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윤전아 시작. Let's talk about upcycling.
Let's talk about upcycling.
자, upcycling과 recycling의 차이가 있어.
네, 화면 고정.
Upgrade recycling.
Upcycling 같은 경우는 뭐니?
Upgrade recycling.
그렇죠. Recycling을 조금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 오케이? 알겠죠? 네. 자, recycling을 약간 좀 업그레이드한 버전이죠. Hello club members. 이 클럽이 뭐니?
동아리.
동아리죠. 안녕하세요, 동아리 회원 여러분. As you know, 해봐. As you know.
As you know.
이거는 영어 회화식 표현인데요. 아시다시피. 자기 공부하세요. This year, 올해의 environment. 자, 적으세요. Environment.
Environment.
환경인데 조심해야 될 철자가 많아. Environment야. 뭐를 애들이 많이 빼먹냐면 요 on을 잘 빼먹어. 자, 한번 적어볼까? In, vi, run.
In. I. Run.
그 run이라고 하면 돼. Run. un은 아닙니다. ment. 그쵸? 이게 환경이고 여기다가 L, 에이엘을 붙이면 어떻게 해?
환경적인.
그렇죠. 환경적 또 환경이라고 합니다. 환경의 날이죠. 올해의 환경의 날은 is about 뭐에 관한 것이다? Upcycling에 관한 것이다. Before가 뭐뭐 하기 전에죠. 얘가 품사가 접속사야. 접속사니까 뒤에 당연히 뭐가 오니? 주어 와야 되죠. 또 talk about 이라는 동사구가 와야 돼요. 네. 접속사는 항상 이렇게 절이 뒤에 따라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뭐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each group 뭡니까? 각 모둠의 이벤트 아이디어. 각 모둠의 뭐야? 행사 아이디어겠죠. 어떤 행사인가니? 환경의 날에 관한 행사 아이디어를 뭐 하기 전에, 이야기하기 전에. 그래서 talk about 뜻이 뭐야?
뭐뭐 이야 뭐뭐
뭐뭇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그러니까 각 모둠의 각 그룹의 에, 그날, for that day니까 어떤 날? 환경의 날, 그날을 위한, 그날을 위한 이런 이벤트 아이디어를 어떻게 예, 말하기 전에 I want you, 여기 want는 오형식 동사예요.
아, 그래서 I want you, 나는 여러분이, 이게 목적어야. <clears throat> 주어고. <clears throat> To 부동사가 뭐니? 목적격 <clears throat> 보어인 거지. 왜 이게 목적격 보어가 와야 되니? 오형식 동사는 이 두 개 다 오는 거야. 목적어, 목적보어. 그 목적보어 하는 역할이 뭔지 알아? 따라해봐. 목적어의 상태나 동작을 말해준다.
목적의 상태나 동작을 말해준다.
네. 적으세요. 목적어의 예, 상태를 말해줄 때도 있고 또는 그 목적어의 동작을 말해주기도 합니다. 그게 바로 목적보어가 하는 역할이에요. 그러면 나는 너를 원해라고 하는 게 아니잖아. 그치? 나는 너를 원해가 아니라 나는 네가 뭐 하기를 원해 이 말이죠. 저는 선생님으로서 여러분이 이해하기를 원해요. 뭘 이해하기를 원해요? The meaning. 그 의미. 무슨 의미? Upcycling의 의미를 이해하기를 원해요. 알겠니? 그래서 주어 다음에 want. 그쵸? 목적어 to 부동사. 이 구조가 여기 오형식이에요. 알겠니? 이거는 지금 고등학교, 고등학교 일 학년 교재에도 나와. 음.
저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돼요?
나는 왜요? Can anyone explain upcycling? 이게 anyone은 뭐냐면, 자, 영어에서 any와 some의 용, 용법이 좀 달라. Any는 의문문이라든지 부정문에 쓰이는 편이고, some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긍정문, 평서문으로 알고 있지. 그 다음에 명령문 등에 쓰인다. 그럼 왜 any가 여기 쓰인 거 같니? 여기 지금 무슨 문이니? 의문문이지. 그러니까 can anyone, 누구 혹시 이런 말, 누가, 누구나 누가 있죠. 누가 upcycling을 설명해 주겠어 이러면서 explain은 막 설명하다잖아. upcycling 설명해 줄래? 얘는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이 전치사 같은 거는 뒤에 따라오면 안 돼요. 바로 그냥 명사가 따라와야 돼요. 지금 upcycling 한 것처럼. 누가 혹시 upcycling을 설명해 줄 수 있겠어? Yes! 네! The word, 그 단어, 어떤 단어? Upcycling 하는 그 단어는 입니다. 뭐다? 하나의, 반드시 이 관사 써야 돼요. 예, 하나니까 숫자 셀 수 있어요. 자, 읽어볼까? Combination.
Combination, combination, combination.
Combination. 한 번 더 combination. 조합이야, 조합. 우리가 피자 보면 combination 피자 있지.
예.
불고기 피자랑 하와이안 피자랑 이런 것도 식, 막 섞어가지고 여러 가지 한, 한 번에 여러 가지 맛을 맛을 볼 수 있는 거지.
뭐의 조합이다? Upgrade라는 단어와 recycling의 단어의 조합이다. 그렇죠? 그래서 upcycling. 그렇죠? 얘는 얘를 떼고 얘는 D를 뗀 거야. 알겠죠? 읽어볼까요? A combination, a combination of upgrade and recycling.
A combination, combination, upgrade, recycling,
어, like recycling 할 때 이 like는 뭐뭐 <clears throat> 처럼이에요. 뭐처럼? Recycling처럼. 그렇죠? Recycling처럼 upcycling 뭐야? Upcycling은 is good for 해봐. Is good for.
is good,
Is good for. 뭐뭇에 좋다. 뭐뭇에 유익하다. 아시겠죠? 맞나요?
예,
뭐에 유익하다?
환경,
예, 환경에 the environment. 그러면 나중에 중삼쯤에 오면 이 단어로 쓸 수 있어요. Beneficial. 예, T 아니, 이게 트 소리 안 납니다. 셔 소리 납니다. 자, 읽어볼까요? Beneficial. 한 번 더 beneficial.
beneficial, beneficial,
뜻은 득이 되는. 그래서 업사이클링은 환경에 유익하고 환경에 득이 된다. 자, 이거는 언제라는 뜻 아니죠? 뭐뭐 할 때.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시간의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라고 그래요. 시간의 부사절. 무슨 부사절? 시간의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야. 너가 업사이클을 할 때 뭐한다? 여러분은 새롭고 더 나은 것을 만들어낸다. 맞죠? 새롭고 형용사, 더 나은 또 형용사야. 이 better는 뭐의 비교급이야? Good이라는 형용사의 비교급이야. 새로우면서도 더 나은 things 뭐야? 것들을. 뭐로부터? 오래된 것들. 그쵸? 그리고 오래되고도 뭐야? Used야. 해봐. Used.
used,
사용된. 오래됐지만 누군가에서 쓰여졌던 것들을 새롭고도 더 나은 물건으로 만드는 거다. 어, 학생이 잘 알고 있죠? 그 미스터 브라운이 좋았어. Good. Now 이제 let's talk about. 뭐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Each가 뭡니까? 각이죠. 각각. 각 모둠의 아이디어를 for the event, for the event. 그 우리 이벤트, 행사를 위한, 행사를 위한 각 모둠의 생각을 이야기해 볼까? Let's start. 시작해 보자. With 페이의 모둠부터. 페이의 모둠과 함께 우리 그 대화를 시작해 보자. 이야기를 시작해 보자. 아, 이제 페이 얘기합니다. My group, 저희 모둠은요, wants to hold. hold 뭐야?
잡다,
개최하다, 여기서는.
어떤 행사를 열다, 개최하다 말이야. 다른 말로 하면 host 해도 돼. 요거 많이 써요. 봐봐. Host a trashion show.
호스트.
Trashion. Trashion도 a combination인 거야. Trash, 쓰레기와 패션에. 그래서 우리 모둠은, 윤준아, 이게 왜 S 붙였지? My 모둠은 삼 인칭 단수.
세 명. 삼 층 단수.
세 명이라고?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동사에 S 붙인 거야. 자, want는 무슨 동사니? 그리고
원하다.
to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원하다라고요. 네. To 부정사만을 목적으로 가지는 동사라고 알면 돼요. 제 모둠은요, trashion show를 열고 싶습니다. Trashion은요, is a combination. 어떤 조합이에요. 어떤 조합? Trash와 fashion의 조합이에요. 아까 upcycling 뭐라고 했어? Upcycling
업그레이드.
is, 자, 따라 읽어볼까요? Upcycling is a combination, a combination of upgrade and recycling.
Upcycling is a combination a combination of upgrade and recycle.
그렇죠? 우리는 사용할 것이다. We will use trash, 쓰레기를 뭐 하기 위해? 옷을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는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도 목적이죠. 맞죠? 뜻은 금방 선생님이 말한 것처럼 뭐뭐 하기 위해서요. 다시 하면 뭐? 우리는 옷을 만들기 위해서 쓰레기를 사용할 것이다.
우리는 옷을 만들기 위해서 쓰레기를 것이다.
우리는 아까 몇 형식이라서요? 오형식. 얘는 얘는 지금 삼형식이야. 하지만 얘는요, 오형식이니까 목적어, 목적보. 그렇죠? 알겠니? 그래서 want는 목적보로 to 부정사가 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왜 이렇게 말로 계속 하라느냐? 하라냐면 우리 그게 딱 익숙해져. 머리에 딱 이렇게 새겨질 수 있어. 다시 얘기해 볼게요. 우리는 다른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다른 학생들이 관심을 가지길 원한다.
뭐에 관심을 가지고 원하는 거야? Upcycling. 그쵸? 자, 우리가 be interested in이라고 들어봤지. 무슨 말이니? Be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이
뭐뭐에 관심이 있는 거야, 원래부터.
알겠니? 그런데 여기다 become이 적어봐. 요거 구분해서 적어볼까? Become interested in은 어떤 거야? 뭐뭐에 관심을 가지다가 되는 거야. 다르지? 맞죠? 뭐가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거야? 위에는 그냥 단순 비동사가 왔지만 얘는 become 있죠. 그래서 하게 되다는 거야. 얘는 원래부터 관심 있는 거고 얘는 어떻게? 관심을 가지게 된 거야. 그러면 우리는 다른 학생들도 어디에? 이 쇼를 통해 업사이클링에 뭐 하기를 원한다?
관심.
관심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선생님 따라 읽어볼까요? 우리는
위 우리는 우리는 이 쇼를 통해 다른 학생들이 관심을 이슈 업사이클링에 관심을 원함.
아, 다른 학생들이 이 쇼를 통해 그림을 관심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알겠나? 이게 오형식 동사인 거야.
음, 예.
오케이? 빈칸 빈칸 추론까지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냥 본문을 싹 암기하는 게 좋아요. 미스터 브라운이 얘기합니다. A trashion show sounds like fun. 자, sounds like fun 뭐야? 재밌게 들린다. Sounds like fun. 이거 그냥 암기하면 돼요. 재밌겠다. 음. 그냥 재밌게 들려란 말로 너무 들리던 말로만 의미하지 말고 재밌겠다. 자, trash는 뭐의 combination이라고 해서 a combination. 자, 읽어볼까요? A combination of trash and trash and fashion.
A combination.
암기. What about your group? 너의 그룹, 너의 모둠은 어떠니, Eric? What about? My group is going to. 자, be going to는 뭐야?
뭐뭐 해?
Be going to는 뭐뭐 하려고 한다라고 하지만 선생님이 이걸 어떤 미래라고 그랬어?
확실한
확정 미래. 어떠한 일을, 계획을 좀 분명히 잡아놨을 때 할 수 있는 거죠. 확정 미래. So my group is going to make 뭘 한다? Musical, 음악적인이죠. Musical, 음악의 음악적인 instrument, 도구잖아. 음악적인 도구를 우리가 뭐라 그래?
악기.
그렇죠. 음악적 도구. 그래서 여기서 악과 아, 도구, 기. 그래서 악기죠, 악기. 우리는 악기를 만들려고 그래. Musical instrument.
오케이? 뭐로부터 만들 거야? From old things. 오래된 것들로부터. 오래된 것들로부터라는 말은 오래된 것들을 가지고, 그렇죠? 오래된 것들을 활용하여 이런 말이죠. Will, we will, we will make drums. 드럼을 만들 건데 뭐로부터? Old plastic bucket. Bucket은 뭐야? 예, 양동이. 바구니는 basket이고 양동이. 오래된 플라스틱 양동이로부터 예, 만들 거란 거죠. We'll also, 우리는 또한 make a guitar. 기타도 만들 거야. 뭐로부터? Old boxes and rubber bands. Rubber는 뭐야? 고무장 밴드이기 때문에 고무 밴드를 활용해서 만들 거야. Drums will be made from old plastic buckets and, and a guitar will be made from old boxes and rubber bands. Right? We plan to. 자, plan to 부정사 뭐야? Plan to 부정사는 동사원형 하려고 계획하다. Okay. So we plan to play. 우리는 연주하려고 그래. The instrument. 뭐야? 그 도구들을, 그 악기들을 연주하려고 그래. 어디에서? In a mini concert. 미니 콘서트에서 연주하려고 그래. In a mini concert. Thank you, Eric. 고마워, Eric. 아, 하려고 합니다라 해야 되겠네요. 어, 선생님한테 말하는 거기 때문에. Let's hear. 자, 이제 let's hear는 let us를 줄이는 거죠. 우리 한번 들어보자. Let us hear. 들어보자. From Sumi's group. 수미 모둠한테 이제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자. My group. 저희 그룹은요. 자, 이거 아까 나왔던 is going to하고 유사합니다. 사실은. 그쵸? 비슷하다 보는 거죠. 저희 모둠은, 저희 그룹은요. Will make bags. 어떤 가방을 만들 건데요. From old clothes. 오래된 옷이지. 자, cloth는 이 천이 되지. 하지만 clothes, e가 붙어서 s 붙으면 옷 또는 옷가지가 되죠. 좀, 좀 다르다. 그, 다르죠? So my group will make bags from old clothes. 저희 그룹은요, 오래된 옷을 가지고 가방을 만들 거예요. For example, 예를 들자면 we'll use blue jeans. Blue jeans 뭐야? 청 바지죠.
어, 저희는 청바지를 활용할 겁니다. We will use blue jeans. 자, look at, 보세요. This bag. 이 가방을 좀 보세요. Look at this. 자, be made by 뭐야?
뭐뭐로 의해 만들어진.
뭐, 뭐, 누구, 누구에 의해죠. 예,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죠. be P P by 행위자. 그래서 뭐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야? 이것은 This was made by 하준. 하준인데 누구야? One of our group members. 이거 동격이죠. 그렇죠? 우리 모둠, 우리 그룹의 한 일원인 하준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This was made by 하준, one of our group members. 그래서 one of 복수명사인 걸 알지. 그쵸? 이들 중에 하나. 땡땡들 중에 하나. 이기 때문에 그래요. One of the 복수명사. 우리 모둠의 우리 멤버들 중에 하나다. 그게 하준에 의해서 만들어졌어. Isn't it nice? 이거 부정 의문문이야. 부정 의문문. 보통 의문문 어때? 긍정 의문문이 대부분이죠. Is it nice? 라고 물어보면 되잖아. 이거 멋지지요? 근데 isn't it nice 하면 이거 멋지지 않나요? 라고 해서 정말 멋질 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자, we'll make more bags. 저희 모둠 친구들은요, 더 많은 가방을 만들 거고요. 그것들을 어떻게 팔 겁니다. 자, on은 언제 써? 날, 날짜, 어떤 명절, 요일, 예. 이렇게 날과 관련된 표현이 온다면 on이 오는 게 가장 흔하죠. 그래서 언제? 언제?
환경의 날.
그렇죠. 환경의 날에 하는 거죠. 자, we are going to. 그렇죠. 뭐뭐 아까 했던 거 be going to와 같은 거죠. 하려고 한다. 자, 그래서 뭐라고 뭐 하려고 그러는데?
음,
응? Give, 주고자 한다. All the money. 뭐야?
모든.
이렇게 번 모든 돈을 누구에게?
고리.
Nursing home 하면 할아버지 할머니들 계신 뭐야? 양로원이죠. 드릴 예정입니다. 드리려고 합니다. 자, give가 윤전에 몇 형식 동사야?
사.
이거 삼, 영 점 영일 초 만에 대답해야 돼. 몇 형식? 사형식 동사는 뒤에 뭐와 뭐가 따라옵니까?
이봐 이봐 간목 직목 이 공부를 하는 친구야. Give는 사형식 동사 세 가지가 있어. 하나씩 해봐.
네?
사형식 동사가 종류가 세 가지야. 여기 있는 친구 세 명 다 알걸? 뭐야?
To for open.
To for 있어서 전달. 음? 없어서 만들거나 사거나 구하거나 묻거나 요청하는 거. 이거 아니야? 맞지?
예.
it전 엄만사구문요. Give가 대표적이고 send가 그런 거고 teach도 마찬가지지. 엄만사구는요. 만들다, 또 뭐야? 사다 이런 것들. 문요는 ask가 대표적이죠. 얘네들이 사형식이 삼형식을 바뀔 때 to, for, of인 거야. 이렇게 소유동사, 간목, 직목으로 이렇게 표현해도 된다고. 자, 그 다음에 that's a great idea. 그거 참 멋진 생각이구나. Your ideas are all so creative. 너의 아이디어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아이디어들은 모두 창의적이야. 그렇죠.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한 영어 grammar 포인트겠네요. Want는 오형식 동사로 쓰일 때가 있어. 그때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가 올 때 to 부정사를 써야 돼. 알겠니? 그래서 이게 뭐 왔어? Want 왔지. 그렇죠? 난 뭘 원한다? 난 모든 이가 모두가 뭐 work hard, 열심히 일하기를 원해. 뭐를 위해? For Environment Day. 환경의 날을 위해. 알겠니? 다른 예문 하나 적어봐. She wants me to study hard for the exam. 무슨 뜻이냐? 그녀는 내가 시험을 위해 열심히 공부하길 원하신다. 이거 오형, 오형식 딱 이렇게 쓰는 거야. 오케이? 이거 to 부동사 나올 거예요. 근데 얘 말고도 이런 뭐 동사는 많아. 적어봐. Expect가 기대하다. Allow는 무슨 뜻이야?
허락하다.
허락하다. 그렇죠? 그 다음에 ask는 뭐야?
말하다.
부탁하다. Tell은 말하다.
오케이? 또 뭐가 있을까? Encourage라고 격려하다야. 이게 다 뭐다? 오형식 동사야. To 부동사가 이렇게 목적 보어로 오는 거예요. 기대하다, 허락하다, 부탁하다, 말하다, 격려하다. 자, blue jeans bag. 아자, 아까 뭐 이, 요 바로 앞 팀에서 얘기한 거죠. 오래된 옷을 활용해서 예, 가방을 만드는 blue jean bag 만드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You need, 여러분 필요하다. 이걸 영어로 뭐라고 그러죠? Ingredients, 뭐야? 재료들. Ingredient, 재료들 또는 materials, 재료들이죠. 뭐가 필요할까요? Old blue jeans, 오래된 청바지. Sewing kit 하면 sewing가 재봉,
재봉.
재봉이란 말도 되고 바느질도 돼. 그렇죠? Sewing machine 하면 재봉틀이야. 키트는 도구입니다. 도구. 우리가 무슨 무슨 키트 다 도구예요. Scissors 복수야. 가위, pins and buttons. Cut off 뭐야? 자르다. Cut off, cut off 잘라라 뭐. The legs of the blue jean. 청바지의 어떤 부분? 이 다리 부분을 이렇게 잘라라. 맞죠? 그림을 그려.
어. That I can't.
다음 sew가 뭐야? Sew.
반지.
바느질하다. 동사입니다.
선생님,
Yes.
한지원 통문장을 외우랍니다.
The bottom together 뭐야? Bottom이 뭐냐?
버튼.
여기 있지, 여기 bottom. 잘라놨잖아.
예.
그러면 어떻게? 아래 부분을. 잘라놔서 이거 없어졌지? 그치? 그럼 이 부분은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게 바느질 하란 말이지. 오케이? Make shoulder strap. Shoulder 뭐야? 어깨 끈이죠. 두 개를 지금 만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케이? 어깨 끈을 만들어라. 뭐로부터? 아까 다리 두 개를 잘라놨잖아. 이쪽에. 그치? 맞지? 그럼 이 둘 중에 하나를, 그러니까 one of them legs 뭐야? 이 둘 중에 얘를 선택하든지 얘를 선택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예, 어깨 스트랩 만드는데, 어깨 끈 만드는데 써라. 그리고 그 스트랩을 어떻게 해? 어디? 청바지 top에 예, 바느질하라. 이런 거야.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겠지. 청바지가. 이거 잘라놔서 이거 바느질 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여기는 통 비었지? 맞지? 여기다 어떻게 하라고? 끈을 이런 식으로 달아라. 알겠니? 그럼 뭐가 돼?
가방.
가방이 되죠. 이게 또 top이야. Top. 여기가 top이라고. 알겠니? 청바지의 밑부분. 왜? 청바지 다리를 잘라낸 이 부분을 밑부분이라는 거야. 자, decorate는 뭐야? 읽어봐. decorate. 장식하다 나와요. 뭘 장식해? 가방을. 뭐로? 뭐와 함께 뭐를 써서 핀과 버튼들을 활용해서 가방을 장식하세요. 자, 이거는 만드는 순서기 때문에 다 명령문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뭐로 시작해요? Cut up, 잘라라. Sew, 바느질해라. Make, 만들어라. Sew, 바느질해라. Decorate, 뭐야? 장식해라.